도림!
걸지는 제 상대가 되지 않아요.
누구도 날 조종할 수 없다.
안녕하세요.
공연을 보러 온 걸 환영한다.
야, 이거 울림 쓰기 전에 앵무새 보호구역 있으면은 울림 내고 앵무새 보호구역을 써야 되는구나.
죽음이 인사해요.
나 좀 전에 알았네. 일단 다음 턴에 동화섭을 쓰고 나서 천천히 해보죠. 여기서 우화속 화가사가 나면 좋아요. 아, 어리가 없지.
저을까요? 흔들까요?
어, 뭐야? 후베러? 뭐지? 아! 새끼 봐라 이거. 음. 아, 근데 하가사 필요한데? 지금 필요한 게 하가사랑 이세라거든요?
저을까요? 흔들까요?
시간이 부족합니다.
삼 조. 어, 야, 나이스.
착륙할 때 찾아왔도다.
다음 턴에 울림 풀정기 때리면은 끝날 것 같은데?
내 눈에 불씨, 저주받은 성신.
순환이 새로 시작되니 만물이
역경을 두 배로. 휴식은 모두를 위하여, 감수는 날 보면서.
오우.
참아줄 수가 없구나. 상처 하나 남기지 않고 죽이는
아, 이거 절대 못 막지. 우주선 악사가 어떻게 막아.
후퇴해야겠습니다.
오케이.
모르글. 지식은 곧 힘이요.
오, 일단 이번 판 느낌 너무나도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그리고 이게 게임을 할 때 자세도 경건하게 빠듯하게 자세히, 자세히가 아니라 잘 앉아야 돼. 어, 블록신이 좋아요.
Job done.
내가 여태까지 게임할 때 보니까 자세들을 약간 좀 구부정하게 앉아가지고 어, 잘 못했던 것 같다.
정령이여, 힘을 빌려주소서. Job done.
그건 별로 안 좋아요. 오케이. 상태는 연마법사. 설마 풀토 연마법사인가? 내가 첫날에 했던 거?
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!
오케이, 좋아요. 요 정도만.
팔랑 날개를 따라가라.
바텐더 밥에서 어, 뭐 자비우스나 하가사 뽑으면 돼. 괜찮아. 칠마나 때 전개합니다.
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!
아, 근데 바텐더 밥에서 하가사가 뜨겠지? 뭐 하가사 안 떠도 자비우스만 떠줘도 괜찮으니까. 밥에서 하수인 뽑을 때 퍼빌루스랑 그 마린만 안 뽑으면 돼요.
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.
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생겨.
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. 이 정도는 뒤집을 장난감을 두 배로, 역경을 두 배로. 오늘은 정말 죽이는 날.
바람이여, 내 명에 따라라. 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 걸. 바람이여, 내 명에 따라라.
어떤데? 어떤데? 아, 드디어 풀전개 다 때렸다.
훌륭하군. 그대가 이겼소.
다들 침착하세요. 파도 상태 좋은데?
안녕하세요. 뭐야?
파도를 가르러 가볼까?
내가 울림 전개할 때 중간중간에 버벅거리는 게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요. 좀 더 많이 하면 될 것 같아. 한 열 판 이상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너무 많나? 근데 어제도 많이 하긴 했는데 아, 이게 아직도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뭐야, 튕겼어?
머리를 비우세요.
야, 설마 일부러 밧줄 태우는 거임?
치유 필요하신 분? 제가 해드릴게요.
오케이. 와, 잘 나왔다.
아, 시끄럽다고요? 죄송해요.
아마 이번 턴에 하수인을 낼 거고.
저을까요?
모주사?
흔들까요?
아, 야, 이러면은 그 생명력 버프 올려주는 거 떴으면은 동전까지 쓸 텐데 분명. 오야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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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지금 합계 딱 팔, 칠, 십. 야, 하수인들 버프 올려주는 그거 안 떴나 보네, 물약이.
오케이. 어우, 쉣.
아, 시끄럽다고요? 죄송해요. 아, 시끄럽다고요? 죄송해요.
장난감을 두 배로, 역경을 두 배로.
일단 저 덱이 어그로 사제인데 정확한 덱 리스트 내용이 기억이 안 나네.
치유 필요하신 분? 제가 해드릴게요. 아, 시끄럽다고요? 죄송해요.
하나 칠태고. 어우. 야, 수고했다. 어, 야, 진짜 수고했다.
부의 괴물이 부른다.
아, 또 막았죠?
당신의 미래를 알려드리지.
나라인 수스펜시. 이러면은 그, 야, 그 삼 바이 삼짜리 야스 나온다. 탐조를 찾아볼까요? 탐조? 어, 안 나왔네. 오. 오케이? 좋아요. 좋아요. 다음 턴에 울림 블록신이 성운. 울림 풀전개 때리면 상대방 나가겠다.
너와 함께 싸워라.
지금 필드 데미지 십사.
머리를 비우세요.
울림, 블록신이, 성운.
저주받은 성씨.
아, 좋은 게 안 나왔네.
아리 같은 놈들.
어, 달려?
아리 같은 놈들. 아리 같은 아리 같은 놈들.
오!